자, 4일차 구조독해는요, 분사 구문에 관련된 얘기입니다. 분사 구문, 우리 앞에서 시작할 수도 있고 뒤에서 갈 수도 있겠죠. 자, 앞에서 할 때 항상 주어를 잘 보셔야 돼요. 주어를 어떻게 설명해 주고 있는지 해보고 써보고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몰랐기 때문에. 몰랐기 때문에요. 하지만 어떻게 한다? 우리 꼭 접속사가 없어도 괜찮아요. 부정은 맨 앞에 나온다. Not knowing, 몰라. 모릅니다. Knowing 아니죠. Knowing 합니다. Not knowing the location. 위치를 모릅니다. 누구의 위치? Of her house. 그녀의 집의 위치를 모르죠. 괜찮니? 자, 그렇기 때문에 누가 나죠. I, 내가 waited for, 기다렸습니다. 누구를? Her in the street. 그녀를 거리에서 기다렸죠. 자, 그 다음 봅니다. 그는 적들에 의한 대접에 불평을 했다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된 그는 이래요. 그러면 잡혀졌겠죠. 능동이야, 수동이야? 수동입니다. Taken. 그 다음에 prisoners, 잡혀진 prisoners가 되겠죠. 그 다음 봅니다. By 누구에 의해서? By his enemies, 적들에 의해서요. 자, 그는 어땠어요? 근데 그는 이런 사람인데요. 그는 불평했죠. Complained 했습니다. 자, 뭐에 대해서 불평했어? About the treatment. 대접이 되겠죠? 잡혔는데도 불평을 막 해요. 그죠? 아, 왜 날 이렇게 대하는 거야? By them. 이런 것들. 용감한 사람일 것 같아요. 됐나요? 자, 그 다음 3번 보도록 합시다. 그들은요, 손을 흔들고 주민들과 함께 그날을 축하하며 트럭을 타고 마을을 돌아다닌다. 자, 그러면 트럭을 타고 마을을 돌아다녀요. 뭐 하면서? 손을 흔들면서 가야 되겠죠. 자, 그 다음입니다. They, 그들은요, go around, 돌아다녀요. 잠시만. 아이고. 다시 써볼게요. They, 그들은 go around, 돌아다녀. 자, town, 마을을 in a truck, 트럭을 타고요. 그 다음 갑니다. Waving, 손을 흔들죠. And celebrating, 축하해요.
The day, 그 날을요. 누구랑? 그 지역 주민들 거예요. 아이고, with가 안 써지네. With community, 지역 주민들과 함께요. 자, 그 다음 봅시다. 1882년에 시작한 그것은요. 볼게요. 1882년에 시작한 그것은 그 100년 이상 동안 건설 중에 있다라고 합니다. 아마 여러분들 아는 사그라다 데 파밀리아라는 가족 성당일 거예요. 자, 어쨌든 봅니다. Begun, 시작되어짐을 당한 거예요. 자, begun in 1882, 1882년에 건설됐어. 뭐가? 그것이 it has been 해오고 있죠. 그래서 수동으로 쓰입니다. It has been under construction. 지금 건설 중입니다. 자, for 몇 년 이상, for more than 100 years. 100년이 되겠죠. 100 years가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런 것들이요. 분사 구문은 특히 학교 시험 설명, 미안해요. 서술형이나 혹은 해석하는데 좀 어려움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한 번씩 꼭 써보시고 분사 구문 별표 막 쳐놓읍시다. 자, 꼭 설명을 보시고 해석도 꼭 써보시고 그 다음에 서술형 꼭 써보시길 바랄게요. 알겠죠? 자, 우리 5일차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